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지켜드리는 쿠키건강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보건당국이 독감 예방접종을 권고하고 있는데요. 어린이나 노인뿐 아니라 독감에 걸릴 경우 폐렴 등 합병증 위험이 큰 임신부도 예방접종을 하는 것이 좋다는 설명입니다. 질병관리본부는 국내외 다수 연구를 근거로 독감 백신이 기형 발생 증가나 조산, 저체중아 출산 위험과 무관하다고 전했습니다. 오히려 임신부가 독감에 걸렸을 때 합병증 위험이 더 크다며 예방접종을 권장했는데요. 질병관리본부는 다만 고령 임신이나 시험관 시술 임신 등은 임신 일기 유산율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의료진과 상담을 갖고 접종 여부를 결정할 필요가 있다고 당부했습니다. 매년 늘고 있는 정신질환 진료비가 올해는 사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진료 인원이 가장 많이 몰린 질환은 우울증과 불안장애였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기동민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정신질환 진료비는 이천십오 년 이조 구천여억 원에서 이천십팔 년 삼조 구천여억 원으로 해마다 증가세를 그렸는데요. 진료비는 올해 상반기에만 이조 원을 넘겨 올해 총액은 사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예측됩니다. 정신질환 진료를 가장 많이 받는 집단은 칠십 대 이상 여성으로 전체 진료 인원의 이십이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진료가 빈번한 질환은 우울증과 불안장애, 알츠하이머 치매, 비기질성 수면장애 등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대한골대사학회는 지난 이십 일 세계 골다공증의 날을 맞아 한국인을 위한 골다공증 위험도 체크리스트를 발표했습니다. 리스트를 통해 학회가 밝힌 대표적 골다공증 위험 요인은 여덟 가지로 고령, 골절 경험, 저체중, 키 감소, 가족력, 동반 질환, 특정 약물 복용, 과음 및 흡연 경력이 포함됩니다. 이 가운데 한 가지라도 해당되면 골다공증 위험이 있는 것으로 전문의 상담과 함께 골밀도 검사를 받는 게 좋다는 건데요. 학회 측은 모든 고령자들이 골다공증 위험을 인식해야 한다며 특히 육십 세 이상 여성들은 취약성 골절을 예방하기 위해 자신의 골다공증 위험 요인을 확인하고 골밀도 검진 등을 받아보는 게 바람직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유방암 환자의 삼십 퍼센트 이상은 당뇨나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대사성 질환을 경험하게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주대병원 방사선 종양학과 연구팀이 지난 이천십 년부터 육 년 동안 유방암 생존자 팔만 구천구백여 명을 대상으로 대사성 질환 연구를 진행했는데요. 그 결과 삼십육 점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만 이천구백여 명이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중 적어도 한 가지 이상의 대사성 질환으로 치료를 받은 것이 확인됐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유방암 생존자의 절반 이상에서 고혈압이 나타났으며 당뇨 또한 육십 세부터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고지혈증은 더 낮은 연령인 오십 세부터 늘어났습니다. 하루 십여 분의 운동을 통해 기대 수명을 크게 늘릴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영국의 한 건강보험사가 전 세계 보험 고객 십사만 명에 대한 건강 습관에 따른 기대 수명을 분석했는데요. 일주일에 삼십 분 미만이던 운동 시간을 구십 분, 그러니까 하루 평균 십삼 분으로 늘려 일 년간 지속할 경우 기대 수명이 삼 년 늘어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 일주일에 세 시간, 즉 하루 평균 이십오 분가량을 운동에 투자할 경우 기대 수명은 이전보다 사 년 더 늘어났습니다. 이번 조사 결과에 대해 보험사 측은 건강을 지키기 위한 운동으로 마라톤 등이 꼭 필요한 건 아니라며 하루 짧은 시간 간단히 하는 운동만으로 수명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소변의 저장과 배출을 맡고 있는 이 고무풍선 모양의 방광, 소변이 닿는 이 방광 점막에 발생하는 악성 종양을 방광암이라고 부릅니다. 점막은 방광 안쪽 표면을 싸고 있는 세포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층을 상피라고 합니다. 방광암의 대부분은 이 상피세포가 암세포로 바뀐 암들로 전체 방광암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더불어 그 양상에 따라 방광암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방광 점막이나 그 점막 아래층에 국한된 암을 가리켜 이 겉으로 드러난 성질을 뜻하는 표재성이란 말을 붙여 표재성 방광암이라고 하고요. 암세포가 방광 점막을 벗어나서 근육층까지 침범한 경우에는 침윤성 방광암으로 구분합니다. 악성도가 높은 상황에서는 이 방광을 모두 제거해야 할 수도 있는 방광암은 최근 인구 고령화 속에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원인은 무엇인지, 또 방광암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건강보험공단이 건강보험 진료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이천십사 년 이만 칠천오백여 명이던 방광암 진료 인원은 지난해 삼만 칠천이백여 명으로 사 년간 삼십사 점 구 퍼센트, 연평균 칠 점 팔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방광암 환자 중 남성의 비율이 팔십일 퍼센트로 여성보다 네 배 이상 많았으며 남녀 모두 전체 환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육십 대 이상에서 발생했습니다. 전문의들은 암 유발 물질에 대한 생리적 반응이 남녀 간 차이를 일으킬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고령 환자의 비율이 높은 것에 대해서는 위험 인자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서 세포가 취약해졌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방광암의 원인으로는 첫 번째로 직업적 원인이 있, 있겠습니다. 직업적 원인으로는 이제 고무라든지 그런 가죽, 유기화학약품 같은 것을 다루는 그런 직업을 가지신 분들에서 이제 흔하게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 외에도 뭐 담배를 많이 피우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이제 그런 항생제 같은 것들을 이제 많이 쓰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이제 방광 결석이 오래되고, 그 다음에 만성적인 방광 자극이 오래되는 경우에 있어서도 방광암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흡연의 경우 방광암 발생률을 여섯 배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더불어 과거 염료 공장이나 화학 공장에서 근무한 경험이 있는 근로자에서 방광암 위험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되기도 했는데요. 담배를 피우거나 공장에서 일을 하는 사이 우리 몸속으로 흡수된 발암물질은 신장과 방광을 통해 배출되는데 이 과정에서 방광 점막이 계속 자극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방광암에 있어서 이제 가장 흔한 증상으로는 소변에서 피가 나오는 혈뇨가 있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방광암에 있어서 혈뇨는 대부분 통증을 동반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동반을 하지 않게 되겠고, 도, 통증을 동반하는 경우는 이제 방광에 결석이 있다든지 방광염이 있는 경우에 대부분 그런 통증을 동반한 이제 혈뇨가 나타나게 되겠고요. 그래서 그런 혈뇨라는 것들이 방광암이 있을 경우에 이제 그런 나타났다 없어졌다 이런 일이 반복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이제 보통 혈뇨가 없고 하면 아, 또, 나 또 괜찮아졌나 보다 하고 이제 병원을 찾아오지 않게 되는데, 그렇게 혈뇨가 없어졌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그런 통증이 없는 혈뇨가 반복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반드시 어, 비뇨기과 전문의를 방문을 해서 어, 소변 검사라든지 그런 필요한 검사들을 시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방광암 진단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검사는 내시경 검사입니다. 요도를 통해 내시경을 삽입해 방광 전체 내부는 물론 전립선, 요도 등을 눈으로 직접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세포검사와 씨티 촬영 등을 활용해 암종의 상태와 전이 여부 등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이 표재성 방광암, 그러니까 방광 점막에만 국한돼 생긴 암은 이 내시경을 이용해 암 덩어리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신으로 전이가 가능한 침윤성 방광암이라면 치료가 까다로워지는데요. 내시경으로 조직 검사를 한 뒤 전이 상황을 살피고 나서 치료 방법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쪽을 보게 되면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정상적인 방광 부분이 되겠고요. 지금 이쪽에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이제 방광암이 되겠는데, 이 방광암 같은 경우 현재 지금 방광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나가 있는 이제 그런 침윤성 방광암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예. 음.
그래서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대개 이제, 어, 임상적인 병기로는 한 삼 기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네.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근치적 방광암 절제술이 필요한 그런 환자분이 되겠습니다.
근치적이라면 어떤 거죠?
어, 이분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전체적으로 방광을 다 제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방광과 같이 있는, 어, 전립선까지 같이 제거하는 수술이 이제 필요한 환자분이 되겠습니다.
물론 방광 제거술은 환자의 건강 상태 등을 충분히 고려해 시행해야 합니다. 드러낸 방광을 대신해서는 소장으로 인조 방광을 만들거나 여의치 않을 경우 밖으로 요로를 빼는 요로 전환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침윤성 방광암이라 하더라도 방광을 보존하는 치료를 시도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 부분 절제술과 방사선 조사 그리고 항암 치료를 병행합니다. 침윤성에 비해 표재성 암은 치료가 비교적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방심할 수는 없습니다. 재발률이 높은 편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뭐 표재성 방광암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뭐 재발이 굉장히 흔하다는 게 이제 특징이 되겠습니다. 대개 이제 한 오십 퍼센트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에 있어서는 이제 방광암이 이제 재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이제 또 그런 표재성 방광암 중에서도 한 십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이제 침윤성 방광암으로 또 진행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수술을 하고 나서도 그 정기적인 추적 검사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추적 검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수술을 하고 나서 한 일 년에서 이 년까지는 한 삼 개월마다 한 번 정도씩 그런, 어, 방광 내시경이라든지 그 요세포 검사 같은 것들이 필요하게 되겠고요.
방광암 역시 다른 암들과 마찬가지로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지난해 발표된 중앙암등록본부 자료에 의하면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에 방광암 오 년 상대 생존율은 남녀 전체 칠십오 퍼센트로 파악됐습니다. 이 수치는 진단이나 치료가 늦어져서 방광 주위로 암세포가 침범하거나 또 다른 내장 장기로 전이됐을 경우에 크게 떨어집니다. 방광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금연이 필수적입니다. 전문의들은 방광암 위험이 피운 담배의 개수 또 흡연 기간과 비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도 방광암 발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고요. 비타민 A도 예방 효과가 있다는 게 입증된 바 있습니다.
의료 정보에 대한 지식이 대중화되면서 일반인들도 우리 몸의 여러 장기와 기관들이 각각 어떤 일을 하는지 많이 알게 됐는데요. 하지만 많은 장기 중에 부신이라는 장기가 우리 몸 어디에 있고 어떤 일을 하는지는 아직 널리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부신은 고깔 모양으로 생겨서 콩팥 위쪽에 붙어있는 작은 기관인데요. 부신 호르몬이라 불리는 여러 가지 물질을 만들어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부신 기능 저하증은 부신이 제대로 일하지 못해 각종 부신 호르몬들이 결핍되는 질환을 말하는데요. 여러 부신 호르몬들은 우리 몸에서 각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중에서 코르티솔은 우리 몸의 다른 장기나 기관들이 대체할 수 없는 매우 중요한 일을 합니다.
코르티솔은 부신 겉질에서 나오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으로 우리 몸의 간, 근육, 지방세포 등에 작용해 각종 스트레스에 대항하며 체내 에너지를 공급하는 역할을 담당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스트레스란 정신적인 스트레스뿐만 아니라 육체적 스트레스는 물론이고 감염과 같은 전신적, 화학적 스트레스를 모두 일컫습니다. 부신 기능 저하증에 걸리면 코르티솔이 결핍돼 이러한 스트레스에 우리 몸이 적절히 대응하지 못하면서 심혈관계, 대사계, 면역계 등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되는데요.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 내분비 대사내과 최덕현 교수는 부신기능 저하증의 초기 증상으로는 만성적인 피로, 전신 쇠약, 식욕 부진, 오심, 저혈당과 같은 증상들이 있다며 결핍되어 있는 코르티솔을 적절히 보충해주지 않을 경우 각종 감염이나 면역질환에 취약하게 되어 생명 유지에 빨간불이 들어오는 위험한 상태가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부신 기능 저하증은 결핵과 같은 감염 질환이나 뇌하수체 질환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하는데요. 그중 가장 흔한 원인은 스테로이드 성분의 약물을 장기간 복용해 우리 몸이 코르티솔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떨어진 경우입니다. 스테로이드 약물은 그 부작용이 알려지기 전에는 만병통치약이라 불릴 정도로 널리 사용이 됐는데요. 지금도 관절질환, 피부질환, 알레르기 질환에 많이 쓰이며 면역질환 등 희귀질환 치료와 항암 치료에도 함께 쓰이고 있어 우리에게는 필수적인 약물입니다. 하지만 스테로이드 약물을 적절히 사용하지 않거나 검증되지 않은 스테로이드 성분을 무분별하게 사용할 경우 부신질환을 초래할 수 있어 반드시 의사와 충분히 상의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최덕현 교수는 스테로이드 약물을 장기간 사용한 적이 있는 경우 다른 이유 없이 쉽게 피로해지거나 기운이 빠지고 입맛이 없어진다면 부신기능 저하증을 한 번쯤 의심해 보는 것이 좋다고 조언했습니다. 환절기가 되면 눈이 뻑뻑하고 불편한 분들 많죠. 안구 건조증 때문인데요. 실제로 가을에 안구 건조증으로 병원을 찾는 환자가 두세 배 늘어난다고 합니다.
안구건조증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의식적으로 눈을 자주 깜빡여 주는 게 좋은데요. 컴퓨터나 태블릿 피씨로 작업하는 경우 짬짬이 인공 눈물을 넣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가습기를 틀어서 실내 습도를 높이고 물을 많이 마셔 수분을 보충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서늘하고 건조한 가을 날씨에 눈 건강 촉촉하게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쿠키건강 뉴스는 여기서 마칠게요. 고맙습니다.